최신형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더 뉴는 강력한 흡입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집안 청소의 혁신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디지털 모터와 파워 모터, 브러시리스 모터가 결합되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일사공 에이더블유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깔끔하게 제거합니다.
Artlist dot i o.
삼 단계 흡입력 조절과 오십 분 사용시간, 세 시간 충전 시간으로 효율적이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흡입 플러스 걸레 겸용 청소 방식으로 다양한 바닥 환경에 적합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멀티사이클론 분리 방식과 적외선 살균 기능이 더해져 위생적이고 강력한 청소를 보장합니다. 사용자들은 흡입력과 구성품, 디자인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